이번에 새로 나온 볼타 마운트를 들고 제주도로 캠핑을 왔습니다. 비디오 모듈을 연결해가지고 제우스 미니 조명을 키면 그 야간에도 브이로그를 아주 고화질로 찍을 수 있어요. 이게 새로 나온 볼타 마운트. 아이 봤어요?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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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제우스 그거 아니야? 맞아요. 제우스랑 제우스랑 이걸 마이크랑 합친 걸 음. 볼타라 그러구나 아니 이게 볼타 아아이 뭐야 배터리야? 배터리도 되고 그래서 뭐키우고할수 있어요 오이 좋은데? 와 그러고 보니까 캠핑 진짜 오랜만이네 오늘 은하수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은하수 라인이 지금 자고 있는데 네. 한 2시쯤부터 이제 라인이 보이기 시작해서 절정은 한 3시에서 4시 3시에서 왜냐면 9시. 월모의 시간이 이제 시4 0 분이거든. 네네. 고프로가 이게 또 예약 캡처 기능이 있으니까. 아 맞지 맞지. 네네네. 이게 3 시간까지 예약 캡처할 수 있는데. 하나 찍으면 기가 막히겠다. 네. 이 볼턴 마운트에. 네걸 그 사야 되네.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어. 이거 하나만 놓고 3 시간 동안 한번 은하수를 기깔나게 한번 찍어보고 내일 아침에 딱그 결과물을 한번 확인해. 봐가막 거야. 정확히 형이 얘기했던 이 나무 뒤로 은하수가 이렇게 뜨는 거. 그렇지. 네. 모든 게 계산하에. 계산지는 네. <laughs> 그, 네. 그 거의 수학 수학 천문라 진짜. 어. 자. <laughs> <야! 웃음> 오늘은 애월에 있는 해안으로.

엄청 많습니다 아 오늘은 제주도에 있는 테니스장으로 왔습니다 여기 여기 무슨 테니스장이라고? 제주도에 원블던이라고 불리는 <laughs> 서귀포 테니스장이에요 <laughs> 기접으로 날씨 봐 이거 봐봐 아 근데 진짜로 코트 옆에 야자수가 있고 한라산딱 보이고요 하늘 기가 막힙니다 어우 <laughs> 아, 움직여야 돼 사람이 오케이 로 당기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밀어. <목소리> <목소리> 자, 이거 연타가 돼야 된다 이런 건. <목소리> <목소리>